수직형 순환팬은 회전 방향에 따라 두 가지 방식으로 작동되는데요. 바람의 방향을 위아래로 순환시키며 공기를 바꿔주는 순환 모드가 있고, 바람의 방향을 위로 올라가게 해 온실 내 환기를 시켜주는 환기 모드가 있습니다. 순환팬을 사용할 땐 시간을 설정하거나 적정 온습도를 설정하여 센서에 의해 작동되는 자동운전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기존 수평형 순환팬과 다른 수직형 순환팬의 장점은?
기존의 수평형 순환팬과 달리 수직 방향으로 순환하는 바람을 만들기 때문에 온실 수직 방향의 환경 불균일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. 온실 하부까지 순환 기류를 조성하여 작물 군락 내에 적정 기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미기상 기류 조성 효과 실험에서도 수직형 순환팬은 작물 군락에 기존 팬보다 2배 이상 기류 유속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온실 상하부의 평균 온습도 차이도 줄었는데요. 수직형 순환팬의 작동 효과는 어땠나요?
수평형 순환팬은 상하부 차이가 온도 4.6도씨, 상대습도 27%인 반면 수직형 순환팬은 온도 0.14도씨, 상대습도 5.4%로 대폭 감소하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난방비 운전시간이 줄어들면서 난방 에너지도 13.3% 절약돼 경제적인 효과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.
특히 여름철 고온기에 효과적입니다. 농작물은 35도씨 이상의 고온에 노출되면 생육이 떨어지고 고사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. 여름철 온실 온도는 40도씨 이상 올라가는 날이 많아 내부를 환기하면서 온도를 낮춰야 하는데요. 세 가지 방식으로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. 그 결과 온실 내부의 한여름 낮 평균 기온이 자연 환기를 했을 때 외부 기온 대비 6.9도씨 상승, 수평형 순환팬을 사용했을 땐 4.5도씨 상승, 수직형 순환팬을 사용했을 땐 2.5도씨 상승으로 나타났는데요. 수직형 순환팬 환기운전의 온도 하강 효과가 가장 뛰어났습니다. 그렇다면 작물의 수확량도 늘었을까요?
시험기간 중 토마토 수확량은 수평형 순환팬 온실의 경우 주당 4.1kg, 수직형 순환팬 온실의 경우는 주당 4.4kg으로 약 7%의 생산성 향상 효과가 나타났습니다.